자, 오늘은 전일 옵션 만기일이 끝나고 나서 맞이하는 첫 금요일이고요. 3분기 실적 발표 마감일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어제까지 해가지고 실적 발표를 많이 했어요. 근데 일부 기업들이 아직 발표를 많이 안 했는데 일반적으로 발표를 늦게 하는 기업들은 실적이 뭐 안 좋을 확률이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이거는 경험상 그런 거고, 그래서 좀 긴장감이 좀 시장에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대형 바이오주들이나 대형 IT주들이 좀 힘있게 오늘, 힘있다기보다는 주가만 끌어올리는 약간 살짝 한 뭐 평균적으로 한 2, 3%씩 뭐 그렇게 끌어올리면서 시장은 무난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우리가 즐겨보는 중소형 개별주들 혹은 중소형 주포성 종목들은 거래 자체가 성립이 안 돼. 거래 자체가 없었어요, 거의. 평소보다도 아주 낮은 거래량을 보였는데, 전체적으로만 봐도 오늘 거래대금 순위를 한번 보실까요? 전체적으로 봐도 삼성전자가 오늘 1등한 날이에요. 일반적으로 거래가 조금 많은 날처럼 생각이 들 때는 삼성전자의 거래 대금을 능가하는 종목이 한 두어 개 정도는 나옵니다. 그냥 그날에 가장 주목받은 종목이 나와요. 오늘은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필룩스가 삼성전자 다음을 차지했지만 삼성전자를 능가하지는 못했어요. 물론 오늘 삼성전자가 적지 않은 거래 대금을 보인 것도 맞긴 한데, 어쨌든 간에 평소보다 평균적으로 거래 대금 자체가 줄어들었습니다. 거래 대금, 즉 거래 대금이 줄었다는 건 뭐예요? 오늘 주식시장에 쓰여진 돈이 줄었다는 거죠. 누군가는 매매를 하던 사람들이 안 하고 오늘 장을 안 본 거죠. 그럴만 했다는 거고, 또 오늘 날도 그렇고 어떤 실적 발표 마감일에서 굳이 덤비지 않았던 것도 있고요. 그래서 종목들, 막 보유 종목들 보면은 뭐 원래 오늘 날뛰는 거는 항상 나오니까 매일마다 오늘 올라가는 거는 무슨 시장이 대폭락이 나도 나오는 거니까요. 그런 거는 제외하고 일단 평균적으로 전체적으로 볼 때 거래량이 거의 부족한 것들이 평소보다 낮은 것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굳이 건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시장에 돌아가는 변화 사항만 좀 파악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시장의 변화된 모습을 간략히 설명하고 마칠 건데, 이거를 먼저 보고, 자, 그동안에 가장 우려스러웠던 거, 우려 아닌 우려죠. 어차피 개인들이 많이 산다고 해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니니까. 개인들이 많이 산다고 해서 떨어진다면 지금 오늘 떨어져야 정상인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한다니까. 개인들이 그동안 많이 샀기 때문에 주식은 폭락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해요. 그럼 뭐 대체 그 과거에 생각을 안 해보고 산 사람 같아. 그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올라가는 것도 단정 지을 수 없어요. 그냥 그럴 가능성만 항상 보는 거지. 어쨌든 저는 미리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예요? 개인들이 많이 사는 것 자체가 폭락을 불러일으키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많이 사는 건 어차피 당연한 일이에요. 개인들이 가장 자금이 많습니다. 흩어진 자금들이 정말 가장 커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개인들이 매수를 더 많이 하는 거는 당연해요. 그래서 개인들이 매수하는 거 가지고 민감하게 반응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우려스러웠던 것 정도는 최근에 한 달 반 정도 동안 개인들 매수량이 지나치게 많았다는 겁니다. 1조 4천억까지 끌어올릴 정도면 분명히 강하게 어떤 심리를 흔들고 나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항상 저는 결론은 시장은 8월부터는 올라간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결론은 계속 상승으로 귀결이 되고 있죠. 지금도 개인들 심리를 흔들어서 개인 매도를 이끌면서 하루에 1, 2천억씩 매도가 나오면서 올라갈 것이다. 개인들 매도는 올라가야만 나온다고요. 지금 오늘 뭐예요? 코스닥 개인 매도 1187억 나왔는데 올라갔죠, 시장은. 올라가면서 개인들이 안도감에 팔게 돼 있습니다. 그동안에 너무 무리하게 사들인 거 정말 쫄아 있었는데, 개인들 진짜 쫄아서 지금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는데 오늘 내 종목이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그냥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개인들이 판다는 거예요. 2400개 종목, 약 2300, 400개 종목들 다 개인들은 나눠서 갖고 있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2400개 다 모든 종목이 다 개인들은 다 있잖아요. 그렇죠? 내 종목이 어딘가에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오늘 시장이 상승하는 파동에 있어서. 그거 개인 매도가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코스피는 어떤데요? 옵션 만기일 끝나고 코스피 6,579억 매도예요. 개인 매도 대량 매도가 나왔네요. 최근 한 달간 최대 매도가 나왔네요. 기관들이 금융투자에서 연기금에서 싹쓸이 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스피 IT 종목들 오늘 올려주니까 시원하게 팔아버리는 겁니다. 쫄아있던 개인들은 코스피건 코스닥이건 구별 안 하고 그냥 사들이잖아요. 내 종목이 나는 코스닥만 할 거야 해서 코스닥만 딱딱 골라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냥 이 종목이 코스피인지 코스닥인지 모르고 그냥 사요. 그렇죠? 대부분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종목에서 오늘 굵직하게 올려주는 게 많았으면 코스피에서 매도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코스닥에서 많았으면 코스닥에서 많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양쪽 다 많았어요. 어차피 코스피 거래대금이 더 크기 때문에 코스피 쪽으로 더 많은 매도가 나왔던 거고, 양쪽 다, 양시장 모두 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개인 매도가 많이 나왔고, 어제 제가 미리 말씀드렸듯 개인 매도의 조짐이 보인다. 어제 살짝 끝에 줄어든 거 마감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오늘 그게 연속되면서 개인 매도가 나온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개인 매도가 계속 나온다고 해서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다만 어느 정도의 라인은 형성할 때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오늘 옵션 첫 포지션, 이제 12월 둘째 주 목요일이 되면은 2019년을 마감 짓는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 내마녀의 날, 마지막 내마녀의 날이 오잖아요. 그때 지금 만기일 지나고 첫 포지션은 상승 방향입니다. 외국인들이 코스피를 조금 더 올려보겠다고, 물론 코스피를 직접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환산지수로 코스피가 좀 더 올라가는 방향에 돈이 들어왔어요. 물론 첫날이라서 앞으로 변화될 사항은 많을 겁니다만, 어쨌든 뭐 첫날도 첫날 해석하고 첫날 매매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매매를 이번 주까지는 그냥 적극적으로 안 하는 것은 어쨌든 실적 발표일, 실적이 좋을 리는 없어요. 기업들이 실적이 2분기보다 나아질 수도 있는 거고 한 거지 절대로 좋진 않아요. 실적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올해는 실적이 좋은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작년도보다 다 안 좋을 확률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실적 발표가 완료된 다음에 보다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면 되니까 그런 거고, 지금 실적을 좀 뜸들이는 건 또 조심해줘야 되는 건 맞잖아요. 그래서 실적이 완벽하게 완료가 된 다음에 4분기 막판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매매할 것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시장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내년에는 이제 상폐 종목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상폐 후보 종목들 어쨌든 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개인은 매도를 잘 하고 하기 시작했다. 옵션도 첫날 느낌 괜찮다. 선물도 외국인들이 4천억 정도 가져갔다 정도로 생각해 보시고 주말을 뭐 편하게 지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를 살펴보려 했냐면, 잠깐만요. 뭐를 살펴보려고 했지? 특징주? 자, 오늘 특징주 우리가 일단 가장 주목하고 있는 뭐 필룩스, 지금 오늘 129%로 종료를 했네요. 필룩스, 명성답게 오늘 거래 대금 2등을 기록하고, 그거 얘기하려 했다. 종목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코스피가 앞으로 상승 전망이 있으면 코스닥도 그렇고요. 어떤 식으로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상승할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거예요. 일단은 먼저 추세를 먼저 볼게요. 코스피부터 볼게요. 코스피가 지금 일봉은 지금 무난하게 흐름 만들고 있잖아요. 주봉으로 보면요. 주봉의 그 고점에서 내려왔던 그 박스 라인, 하향 추세였던 지난 2년간의 하방 추세였잖아요. 지난 2년 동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하방이었단 말이에요. 2년간의 하락. 최근 2년 전에 시작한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든 겁니다. 이때 시작하신 분들이 최악인 거예요. 그냥 2년 동안 꼬박 하방을 보고 있었던 거고, 지금은 얘기가 달라졌죠. 이 그 하방, 2년간의 하방 추세를 돌파했어요. 2주 동안. 그러면서 옵션 만기를 지나간 겁니다. 여기서 물론 이 추세 하방 라인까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엔 돌파하고 나서는 이 돌파 자체를 보는 그 자금이 들어옵니다. 이 추세 돌파할 때 들어오는 자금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건 코스피 먼저. 근데 옵션이랑 연관돼 있고 옵션 상방으로 긍정적으로 보이니까 얘 또한 코스피 종목도 무난하겠네. 내년도까지. 코스피는 한번 추세 잡으면 계속 올라가요. 조정 잠깐 거치더라도. 이게 2009년에 만든 그 2009년 때부터. 자, 여기 보시면 이 강한 추세를 돌파하면 한동안 올라갑니다. 이때도 지금 짧게 봐서 그렇지 지금도 사실 이렇게 보면은 돌파한 걸 살짝 조금밖에 안 보이잖아요. 전체적으로 추세 하방 추세를 돌파해서 안착하면 한동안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딱 그 기로에 있지 않나. 물론 박스를 그리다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은 정말 좋은 찬스, 정말 좋은 이런 찬스 구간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시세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시세를 보는, 예를 들어 이렇게 가다가 앞으로 이런 식으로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바닥에 지천에 깔려 있어요. 여기서 옥석을 가려서 그냥 여기서 지지고 볶고 있다가 결국에는 이 종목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결과를 볼 수 있어요. 내년도 다 지나가서 보잖아요. 아이고, 그때가 그 자리였구만. 응? 그냥 내가 그때 그냥 사두고 그냥 1년 여행이나 다닐걸. 진짜 이런 생각이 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했던 생각이거든요. 10년 만에 온 기회. 제가 이 당시에 야, 저런 기회가 다시 한번 온다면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게 지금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거야. 딱 돌파까지 해놨고 얼마나 깔끔하게 지금 흐름 만들고 있어요.
오래 볼 종목은 오래 볼 수 있어야 되고 짧게 볼 종목은 짧게 하면 됩니다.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물론 다시는 오겠죠. 근데 10년에 한 번 오는 기회이잖아요. 이때도 물론 그런 흐름이 있었지만 이때보다 지금이 더 강력한 파동이었으니까. 어쨌든 자주 오지 않는 기회를 활용할 겁니다. 대시세를 처음부터 끝까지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충분히 먹게 해드리는 종목, 지금 필룩스 말고도 제가 세 종목 정도는 더 보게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짧은 파동으로 끝내는 건 끝내고 짧은 파동을 무시하고 가는 건 같이 무시해도 됩니다. 그만큼 그 종목에 대해 착실히 준비하고 공부 저도 하고 있으니까 어떤 근거가 없으면, 그리고 그 종목에 대한 그 거래에 대한 체결창에 대한 호가에 대한 근거가 없으면 저도 과감히 갖고 가지 않고 버립니다. 하여튼 이런 기회에 코스피, 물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기회에 자주 오지 않으니까 장기적 전망을 가진 종목들은 그렇게 또 보시고요. 이 순간이 사실 몇 년이에요? 몇 년이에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거고, 뭐 그게 아니더라도 다만 몇 개월이라도, 1년이라도 대시세를 본다면 그거 안 가져가실 분이 어디 있을까요? 음? 부동산도 사놓고 그냥 오래 보는데, 그렇죠? 앞으로 5배 올라간다는 종목 1년 걸릴 텐데 5배 올라간다. 1년 안 보유하시겠어요? 몰빵은 못해도 내가 그런 종목 3개 정도는 만든다 라는 관점에서는 3개 정도 만들어두면 되잖아, 그렇게. 그렇죠? 코스닥은요, 지금 코스피는 이렇게 주봉, 월봉 추세를 돌파했지만 코스닥은 아직 역부족이에요. 코스닥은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 아직까지는 시원하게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690선까지 올라와 줘야 돼요. 690선까지가 추세 상단이고 저기서 강한 조정을 맞을 수 있습니다. 제가 675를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675는 이미 지나갔어요. 언제? 지난주에 674 정도를 터치를 하면서 끝났고 이젠 690선을 보겠습니다. 690선까지의 추세 상승, 추세 하단 추세의 상방까지 보시고 거기서 꺾였다가 돌파, 코스피처럼 돌파하는지를 기다릴 거예요. 코스피가 돌파하고 날아가면 코스닥도 따라갑니다. 완전히는 못 따라가도 한 국가의 두 가지 증시가 너무나 다른 길을 갈 수는 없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코스피가 어느 정도 가면 코스닥도 같이 옵니다. 그래서 돌파하면 날아가면 750, 800 열려 있어요. 기회라는 겁니다. 기회의 장에서 기회를 활용해야죠. 그래서 요게 아마 지금 8월부터 시작된 거예요. 8월 폭락부터 시작해서 8월, 9월, 10월, 11월 지금 4개월이고 앞으로도 12월, 1월, 2월, 3월 계속 진행형이라고 봅니다. 2020년 자체가 진행형 같아요. 2020년 자체가 그게 진행될 수 있다고 보고 새 10년이잖아요. 새 10년 단위로 바뀌는. 그래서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보셔도 되겠다. 그러나 중간중간에 위기는 올 겁니다. 그 위기에 언론에서는 굉장히 겁을 줄 수도 있어요. 아, 요거는 너무 짧고. 그 위기에 따라 겁을 굉장히 줄 수 있어요. 어떤 걸로? 경제 관련된 내용으로, 경기지표 경제 관련된 내용으로 겁을 많이 줄 수 있어요. 어차피 그 모든 조건은 좋지 않기 때문에 항상 부정적인 뉴스들이 난무할 수밖에 없어요. 경기지표 상의 저점 구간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경기지표는 다 안 좋아요. 내년도에는 세금을 뭐라고 해? 내년도에 그 현금복지가 중복 살포된 게만 엄청 23조인가? 엄청나대요. 내년에 현금복지 예산이 얼마야? 54조 원? 정도 되는 것 같던데? 그 중에서 중복만 23조래요. 완전히 지금 포퓰리즘, 그 현금 퍼주기 지금 정책 나오고 있잖아요. 내년도에. 선거철이기 때문에. 이러면 이럴수록 경기는 뭔가 부담스럽게 뭔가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부담스러워요. 경제는 지금. 그래서 계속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거랑 주가랑은 직접적인 연관 없으니까 이미 그 모든 상황에 대해서 다 예상하고 이렇게 떨어졌던 거니까 너무 부담 느낄 필요는 없어요. 다만 단기적으로는 반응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큰 부담 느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안 좋은 뉴스 나왔네? 야, 뉴스가 안 좋을 때 바닥이라던데 이 생각, 이 주식 격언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안 좋은 뉴스는 계속 나올 거예요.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경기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좋은 뉴스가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구간은 몇 년 될 거예요. 앞으로. 그게 수년, 5년, 10년이 될 수도 있고 5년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좀 장기적인 또 전망도 얘기해 드리고, 오늘 수급 현황도 좋았기 때문에 수급도 말씀드리고 했습니다. 나머지 종목, 개별적인 종목들은 오늘 이슈, 어제 중앙오션이 횡령 얘기가 나왔는데 그거를 참 다시 원위치 해프닝으로 또 끝나는 모습이에요. 거래가 더 터지면서. 하여튼 이런 것들은 개인들이 이거 못 가져가지. 못 가져가는 종목이고, 특징주로서 그냥 한번 봤어요. 그 다음에 판타지오. 유승준의 복귀 가능성 때문에, 유승준의 귀국 가능성이 또 있잖아요. 재판에서 승소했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유승준의 해외 소속사가 판타지오 지분을 또 가지고 있어서 판타지오가 오늘 급등했는데, 이런 것도 특징주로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유승준 관련해가지고 얘기들을 좀 나눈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나눈 종목이 생각나서 또 말씀드렸고, 자, 여기까지 좀 마칠까요? 오늘 수급적인 내용, 시장 전체적인 굵직한 것만 좀 볼 얘기가 있고, 나머지는 다음 주에 할 얘기들 같아요. 종목들 같은 거는.
다음 주에 종목들도 조금 살펴보고 시장을 판단해서 다음 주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날씨가 좋지 않네요. 주말 앞두고 감기 조심하시고 비 온다고 하니까 또 준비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